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제 동생은 32살, 지적장애 3급 장애인입니다. 제 동생은 오랫동안 보지 않으면 남들과 다른 걸 모를 정도로 그냥 순진하고 착한 아가씨고요. 딱 보자마자 우와 예쁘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훈녀 정도는 됩니다. 학교도 지방 전문대 사회복지학과를 나왔을 정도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아이예요. 그런데 요즘 걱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남자친구 문제인데요. 그동안 동생이 몇 번 남자친구를 사귄 적이 있는데 오래 가진 못해서 제가 직접 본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남자친구라고 처음으로 저한테 소개해줬는데 제가 항상 남자친구 만나면 엄마 아빠보다 저한테 먼저 보여줘야 된다고 가르쳤어요. 제가 봐서 괜찮으면 부모님 소개해도 된다고요. 제 동생이 장애가 있기 때문에 저도 눈이 높은 게 아닌데 정말 너무나 별로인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나이도 너무 많고 41살이라는데 더 나이 들어 보여요. 결정적으로 싫은 마음이 생긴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여자친구 언니고 가족 대표로 만나는 자리인데 저한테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는 노력이 전혀 없더라고요. 제가 앞에 있는데도 계속 제 동생을 함부로 만지면서 장난을 치기도 했고요. 음식을 주문할 때도 저한테 물어보거나 권하는 것 없이 자기 좋아하는 것만 말하고 음식이 나오니까 무거운 것도 아닌데 빵을 파는 커피숍이라 빵 2개, 조각 케이크, 커피 시켰어요. 저 혼자 두고 제 동생을 데리고 자리를 뜨더라고요. 제가 질문하는 말에는 단답으로 대답했어요. 대화도 길게 이어지지 않아요. 뭐랄까, 그리고 말하는 내내 쎄하다고 할까요? 분명히 비장애인인 것 같긴 한데 제 동생보다 낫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제 동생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아낀다기보다는 그냥 어리고 자기 말 잘 듣는 여자 만나서 좋아하는 아저씨 같아요. 제가 그 남자를 만나고 와서 동생한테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 많이 물어봤는데요. 동생 말로는 정말 잘해준다고 진짜 좋은 사람인데 저랑 어색해서 안 좋게 보인 것 같다고 하고 제가 나쁜 쪽으로 말하면 계속 그 남자 편만 들면서 짜증을 내네요. 아무튼 제가 지금 궁금한 건 그 남자가 정말 미혼인 건 맞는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제 동생을 만나는지인데 어떻게 알아봐야 할까요?
그리고 제 마음에 너무 안 드는데 이런 제 생각을 부모님께도 솔직히 다 말씀드려야 하는 건지 그냥 부모님도 한번 만나보고 판단하게 해야 할지 고민됩니다. 왠지 부모님까지 만나면 더 깊은 사이가 될 것 같아서 그것도 저는 부담입니다. 라는 사연이에요. 동생이 32살인데 언니가 보내신 사연 같아요.
아, 어떻게?
한숨, 한숨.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인생 더 선배님들이시니까.
<laughs> 지금 선배님은 따님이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되니까 너무 감정이입도 될 것 같아.
아, 음.
<laughs> 너무 부족해 보이는 분 데리고.
아유, 씨. 저 유튜브에서 욕하면 안 돼. 쌍놈 새끼가 어디서 그냥, 어? 진짜 인사를 하러 와가지고, 어?
또 특히 따님만 두 분이잖아요. 언니는.
진짜, 어, 진짜 내가 같이 이렇게 이 자리에 있었으면, 어?
음.
야, 이 쌍놈 새끼야. 그러고 당장 꺼져 이랬을 것 같아, 진짜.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아, 어떡하냐? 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 이제 지금 물어본 거 일단은, 미혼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냐.
음.
뭐 우리가 흥신소라고는 요즘 뭐라 그래?
음.
뭐라 그래? 흥신소는 옛날 말이지.
흥신소죠. 흥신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요즘에는 뭐.
심부름센터, 심부름센터.
심부름센.
그래, 심부름.
그거나 그거나라고 봅니다.
아, 네. 어쨌든 그런데다 의뢰하지 않고는 뭐 사실 합법적으로는 알아볼 수 있는 요즘에 개인정보나 이런 게 되게 중요시해가지고 알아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음.
근데 뭐 제가 보기에 지금은 미혼, 아니, 물론 미혼인지 기혼인지도 중요한 이슈긴 한데 어쨌든 이 동생이 누구 말도 듣지 않을 만큼 이 남자한테 푹 빠졌잖아요. 근데 그 빠졌을 때는 우리도 다 경험 있지 않아요? 나는 내가 30년 전에 나를 만나잖아? 그럼 너 미쳤냐? 다시 생각해라고 할 거거든요, 저는. 그 남자는 아니야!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렇잖아. 그치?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 이미 사랑에 빠졌을 때는.
음.
근데 그리고 뭐랄까. 이 동생은 아무래도 지적장애가 있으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되게 정말 역량이 그래도 지적장애이지만 되게 좋은 분위기는 한데 뭔가 통합적으로 포괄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비교도 잘 안 될 거고 누가 봐도 나쁜 놈인데 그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진짜 난감하네요. 난 그래서 나 이 사연 들으면서 나 그 생각했어. 내가 너무 오버하는 걸 수도 있는데 자꾸 만진다고 하니까 그 쌍놈 새끼랑 뭔 일이 생겨가지고 어?
음. 아.
혼자 임신 이런 거 걱정돼가지고.
난 너무 걱정되는 거야.
음.
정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걸 이렇게 대처를 잘 못할 거기 때문에 설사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그런 거를 이렇게 미리 대처를 하거나 뭔가 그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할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고 부모님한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난 지금 어떻게 해? 부모님이 알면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이게 만나게 된 게, 진짜 결혼을 염두에 둬서 소개를 이제 하게 되는 정말 정식적으로 부모님 보기 전에 우리 언니를 만나보자 이런 얘기가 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같진 아니고 좀 생각보다 오래 만나니까 다른 애들하고는 금방금방 헤어졌으니까. 근데 이분하고는 좀 오래 만나니까 언니가 조금 관심을 가진 거 아닐까요?
근데 저희는 제가 부모가 아닌데도 사연만 읽고도 이렇게 막 너무 좀 걱정되고 화가 나잖아요. 이런 전달이 부모님한테 갔을 때 그게 뭐가 어떤 효과, 긍정적인 효과를 보일지는 잘 모르겠고, 정확한 건 언니분이 지금 일단 마음에 안 들잖아요. 너무 사연에서도 느껴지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남자분의 나쁜 쪽의 얘기는 일단 동생분한테 얘기하는 게 그닥 좋지 않은 효과. 일단 우리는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에 빠졌을 때는 말리면 또 계속 연애를 하고 싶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약간 결혼을 했나 안 했나도 중요할 수도 있는데 요즘 시대에는 이혼을 했다 그래서 아예 결혼을 못하는 사유가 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저는 약간 마음에 걸리는 게 약간 비장애인인 것 같긴 한데 <laughs> 표현이 오히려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체크가 또 더, 왜냐면 이건 건강적인 요소이기도 하니까 체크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아까 저는 그냥 그렇게 상황이 묘사가 자세히 안 돼서 그런 건데 저 혼자 두고 동생을 데리고 무거운 것도 아닌데 나를 혼자 두고 동생을 데리고 갔다는 게 예를 들면 여동생이 갔는데 그냥 같이 그냥 갔다는 건지 이 무거운 거를 나 혼자, 남자인 나 혼자 들기 힘드니까 네가 오라는 얘기인 건지. 저는 근데 언니분을 혼자 앉혀뒀다고 해서 엄청난 신뢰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정확한 상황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 언니분을 좀 더 배려하지 못하는 모습 플러스 내 동생한테도 저렇게 편하게 대한단 말이야? 나이도 많고 여기 좀 약간 핵심이 있어요. 또 41살 실제로 나이도 많은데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laughs> 난 그거에 너무 슬펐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보통 상식적으로는 아무리 무거워서 팔이 빠져도 내가 10번 날르는 한이 있어도 두 분을 이렇게 앉혀두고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보통은 그럴 거거든. 그러니까 그냥 심정적으로는 이 장애가 아니면 장애에 좀 비슷한 어떤 성향이거나 뭐 인지 능력이거나.
저도 이거를 약간 뭔가 예를 들면 정말 의학적으로 어떤 그 사회성이 부족한 결여가 되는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했으면 또 사연의 내용이 되게 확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그 확인은 저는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냥 약간 비장애인 분들도 제 친구들만 보더라도 요즘 막 트렌드가 결혼하기 전에 서로 산부인과랑 이렇게 가서 건강 체크 같은 거 하거든요. 약간 그런 거 하면서 일단 건강을 <laughs>
아니, 하겠냐고, 이 쌍놈 새끼가. 딱 보니까 안 하게 생겼구만. 근데 나는 이제 그렇잖아. 지금은 이제 뜯어 말려도 아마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리고 그 남자친구에 대해서 뭔가 나쁜 말을 하면은 언니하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아질 거야. 그거는 불을 보듯 뻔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그 다른 이슈가 생기지 않게 하는 거. 그러니까 만나는 건 만나는 건데 만날 수 있는데 우리 그 이거 얘기 그러니까 뭔가 그 사람을 사랑해서 어떤 하는 행위 중에 그 우리 여자들은 꼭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를 나는 명확하게 해주고 난 채림이 연애 처음에 할 때 그거는 딱 당부했거든요.
음, 피임?
그러니까 연애는 물론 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으나 그 책임은 여자만 지어야 되는 경우가 있다.
음.
그러니까 알아듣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야 된다. 근데 이제 이 동생분한테는 그 정도만 얘기를 해서 알아듣는 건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되잖아.
구체적으로 말해줘야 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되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더 의심스러우면 정말로 뭐 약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하던지 해서 나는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문제가 될 것 같은 걸 먼저 차단은 안 되겠지만 최대한 차단하려고 해야 되는 거야. 상처가 남는 거.
막을 순 없다.
그러니까 일단 그거 먼저 하고 지금 내가 보기엔 미혼이고 기혼이고 그게 아닌가? 기혼이면은 예를 들어 기혼이면 와이프한테 이르는 거지.
<laughs> 그 어떻게 알 수 있냐고.
그치? 흥신소지 뭐. 그러네. 만약에 기혼이면 와이프한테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저도 뭐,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근데 선배님이랑 생각은 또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그 생각은 차마 못했는데 정말 막을 수 없다.
일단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 나는.
막을 수 없으면 일단 피임에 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고지를 해야 될 것 같다.
음, 음.
어, 음, 음, 음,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건 계속 계속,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을 나쁘게 표현한다기보다는 아직 준비가 안 됐지 않냐. 보통은 뭐 이렇게 뭐 결혼식 올리고 뭔가 계획이, 미래 계획이 쓴 다음에 자녀 계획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얘기해줘서 그 사람에 대한 반감보다는 지금은 아직, 그래서 모든 그 연애하는 남녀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연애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 일단 그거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사연자님이 그거가 궁금하시대요. 부모님을 한번 만나보고 판단해 하게 해야 할지, 아니면 또 한편으로는 괜히 또 부모님까지 만나게 되면 더 깊은 사이가 완전 부모님까지 보여줬다는 의미는 되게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어. 막 이런 거잖아요.
나는 내가 만약에 언니라면 그리고 내가 부모라면 안 알고 싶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은 정말 둘이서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정말 아니면 너무 사랑한대. 그래서 정말 우린 결혼할 거예요. 지금 그게 아니잖아. 지금 그냥 만나고 있는 건데 그거를 이 언니가 저 사람이 뭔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해서 근데 헤어질 기미가 안 보여. 그렇다고 그래서 부모님까지 만나게 하는 거는 그냥 모르겠어. 그냥 내 개인적으로는 일을 더 키우는 거, 연주 말처럼 일을 더 키우는 거가 그냥 일단 좀 지켜볼 수밖에 없지 않나 싶어.
맞아. 근데 좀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아. 이럴 때일수록 뭐 전략을 잘 세워서 원래 제가 볼 때는 언니분이 동생분에 대해서 묘사한 거나 뭘로 보더라도 자매끼리 되게 우애가 깊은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 그래.
사이가 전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언니 말도 잘 듣잖아요. 먼저 보여달라고 했다고 해서 진짜 먼저 보여주고 해서 일단은 이 시간 이후로 이 남자분의 나쁜 얘기는 일단 동생분한테 직접적으로 하는 거는 금지하시고 저는 동생과 내 사이를 좀 더 밀접하게 만들면서 구체적으로 물어볼 것 같아요. 여기 동생 말로는 정말 잘해준다고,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이 되게 애매모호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길래 너가 그렇게 느꼈어? 얼마나 잘해주는 거야? 라고 해서 굉장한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일반적인 수준이면 이 친구가 너무 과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근데 뭐 연애를 안 해본 친구는 아니라고 해서 실제로 둘이 있을 땐 잘해줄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그냥 그런 거,
잘해준다는 게 있잖아.
음, 음,
응? 이게 이 방송 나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난 그냥 그 생각이 들어. 문득. 주물른대잖아. 아니 봐봐. 어? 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나를 만져주고 뭔가 스킨십을 하고 이러는 거가 나한테 잘해준다고 느낄 수 있어.
스킨십. 음, 맞아요.
난 그럴 것 같거든?
그래서 제가 왜 동생과 좀 더 내가 더 긴밀해져서 더 친해져서 너는 사랑하니까 예뻐 보인다. 어떤 게 좋아라 구체적으로 물어보라고 하는 게 잘해주고 좋다는 표현 자체가 되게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 친구가 대답하는 그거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물어볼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물어봤는데 동생이 뭔가 말하는 게 애매모호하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만약에 내가 예상한 예를 들어서 어우 뭐 올 때마다 있을 때마다 나를 안아주고 막 예쁘다고 해주고 이렇게 한다.
음,
그런 게 나는 잘해주는 거다. 그 잘해준다고 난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
음, 음.
이 사람 나한테 되게 잘해주는구나. 그리고 막 보고 싶어 막 이러잖아. 근데 그 보고 싶다는 게 그 남자들이 보고 싶다는 게 그냥 보고 싶은 건지 아니면 다른 생각이 있는 건지를 판단할 수가 없잖아. 근데 보고 싶어, 사랑해 그러는 거를 이 친구는 그렇게 느낄 수 있거든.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그거는 정말 너를 위하고 너를 정말 귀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라는 걸 어떻게 알려주냔 말이야.
어떻게 표현을 해, 그거를?
일단 알려주는 건 너무 어려워도 저는 일단 정보를 많이 캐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동생한테. <laughs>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너무 제한적이어가지고 내가 판단하고 모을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많이 끌어모아서 나아가서는 41살이시니까 보통의 사람이라고 하면 직장이 있을 것이고 되게 일반적인 생활을 한다. 뭐 직업 물어볼 수도 있고 보통 데이트하면 언제 뭐 해? 이런 걸 물어보면서 뭐 직장은 다니는지부터 해가지고 기본적인 거를 많이 일단 물어볼 것 같아요. 일단 정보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까 <laughs> 일단 정보를 많이 모은다. 그리고 동생과의 친밀도를 내가 더 높인다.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게 지켜보는 거 말고는 뭐 우리 막내 동생도 그렇게 걔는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듣고 그냥 결혼하더라고. 근데 지금 뭐랬는지 알아? 그때 더 적극적으로 말렸어야지. 이런다니까?
저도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안 돼, 말리는 거는.
맞아.
남자만 키우시는 <laughs> 조승아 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들만 둘이시잖아요.
네. 저는 이제 이 사연을 보내신 언니도 정말 뾰족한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거나 정답이 딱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지는 않고 저희는 정말 공감하는 마음인데 저는 이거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보니까 이 남자가 첫 남자친구가 아니에요. 몇 명을 만났었대. 근데 그들은 소개해 준 적이 없는데 이 사람을 소개해 줬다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좀 너무 별로잖아. 그러니까 이건 뭐지? 그전에는 이 사람보다 못한 사람을 만났었단 말인가? 이런 생각도 사실 하나 들었고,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도 이제 부모 마음이다 보니까 지적장애가 있는 이 친구, 근데 이 사람은 비장애인 같다고 하면 약간 우리 내 동생이 장애가 있다는 것만으로 얘네가 약간 이용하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을 좀 하게 되잖아요. 근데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야, 그 남자 별론 것 같아 라는 거는 좀 역효과가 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연애한 지가 얼마나 됐는지도 좀 궁금해요. 그래서 만약에 연애하는 왜 초반 한 6개월은 또 되게 뜨겁잖아요. 왜 한 4계절을 겪어봐야 안다고 1년, 2년 지나면 좀 그 생각들도 좀 정리가 되는 면도 있어서 지금 너무 뜨거운 때라서 오히려 말리는 게 더 불을 붙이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들고, 그러니까 결혼을 전제로 가지 않는 일종의 만남을 그냥 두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되게 잘해준다는 게 굉장히 정말 스킨십 제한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아주 일반적인 연애도 연애할 때 남자친구들이 스킨십 많이 하고 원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스킨십만 하고 그 외의 상황에서는 이 친구에 대한 배려가 되게 없다면 나쁜 놈인 거잖아요. 근데 당연히 사랑하고 사귀니까 스킨십을 좋아하는 건 기본이고 평소에도 그 아낌이 나타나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당장 어떻게 헤어지게 하거나 이럴 수 없다고 하면 동생에게 이렇게 좀 친절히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약간 이 남자를 반대하는 뉘앙스를 풍기고 얘기하면 동생이 마음의 귀를 닫을 거 아니에요.
이미 짜증을 냈대요.
그러니까 조금 언니가 너무 힘들겠지만 이 좀 마음을 본인이 좀 다독여서 아, 얘한테 반대 의견을 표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아, 그래 예쁘게 만나.
음,
그런데 이렇게 좀 아까처럼 많이 물어봐서 뭐 예를 들어 스킨십을 좋아하는데 일상적으로 여자친구를 좀 아끼거나 배려해줘야 될 상황에 그러지 않는다라는 걸 알면 그때 거봐 그 남자 별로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동생이 그 권리를 찾아야 된다는 거를 일종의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누구야? 그런 상황에 남자친구라면 요렇게 해줘야 되는 게 더 좋은 거야. 만약에 그렇게 배려 없이 행동했다면 네가 요구해도 돼. 그래서 뭐 누구시 나 다음에는 요렇게 해줘. 그렇게 했을 때 나 좀 기분 상했어. 라는 걸 표현할 줄 알게 가르쳐주고 그 사람이 정말 좋아한다면, 정말 이 여자분을 좋아하는 거라면 아, 너가 그래 기분 상했어?
음.
그럼 내가 다시 다음엔 안 그럴게. 이렇게 해서 서로 그냥 좋아지는 관계가 돼야 되는 게 맞고, 근데 언니의 그런 얘기를 이렇게 친절한 얘기, 너는 요렇게 배려받아야 되고 요런 거는 표현해야 돼라는 거를 친절하게 듣다 보면 남자친구한테 말했는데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면 바뀌겠지. 근데 안 괜찮은 사람이면 말해줘도 안 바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동생은 언니한테 들은 말이 있으니까 슬슬 그 기준이 생길 것 같아. 어, 우리 언니가 나를 아끼는 사람은 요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꾸 저렇게 행동하는 거는 좀 아닌 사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동생 스스로가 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난 너무 걱정되는 게, 물리적인 어떤 압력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때렸어, 뭐 돈을 뺏었어, 이런 거는 그냥 너무나 눈에 보이게 나쁜 짓이잖아요.
음,
나한테 나쁘게 하는 거야.
그래, 그런 행동이 있었으면 잘해준다? 이런 얘기는 안 나왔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데 이게 되게, 되게, 이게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지.
음. 교묘, 뭔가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거나,
어쨌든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언니는 되게 겸손하게 표현했지만 되게 예쁜 것 같아, 이 동생이.
음, 음.
그러니까 보통 그냥 남자들이 되게 예쁜 친구한테 그리고 되게 순하고 되게 그럴 거거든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막 이제 처음에 막 대시하고 막 이러겠지. 그러다가 이제 뭐 잘 안 되기도 하고, 아, 조금 장애가 있나? 이래서 잘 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가 안 맞아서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데 이 사람하고 오래 가는 거야, 지금. 그러면 나는 진짜 그냥 이건 진짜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아, 나는 이 사람이 근데 난 진짜 이 언니하고 마음이 똑같아.
응, 응.
아, 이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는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어쨌거나 동생이 그 사람이 나를 정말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알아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그걸 알려주냐고.
음.
때리거나 욕하거나 너한테 막 그런 게 아닌데 이게 교묘하게 그거를 가릴 수 있는 거지.
그랬으면 바로 알았을 것 같아. 음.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근데 또 그냥 좀 저희는 부모다 보니까 기우가 더 앞설 수도 있고, 뭐 가능하다고 하면 동생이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대학 나오고 하면은 주변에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친구분들이 혹시 있으면 이 언니분은 내 앞에서도 이러는데 내가 없을 땐 더한 거 아니야? 더 불친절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걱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사실 뭐 이게 뭐 위로되라는 말은 아니지만 사람은 모른다. 앞에서만 잘해주고 뒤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자고 하면 더 할 수도 있는 건데 뭐 그래서 일단 내가 본 정보가 맞는지를 내 동생을 통해서도 그렇고 어떤 자원을 동원해서라든 내 동생 뭐 직장 동료든 누구든 해서 좀 많이 물어볼 것 같고 저는 진짜 독한 마음으로 아까 언니가 심부름센터 말씀하셨는데 진짜 스카프 두르고 제가 미행도 해볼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없을 땐 어떻게 행동하는지 또 보거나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해가지고 두 분 다 사실 자녀분들이 결혼에 대한 얘기가 나와도 이상하지는 않을 너무 빠르신가요?
뭐 비장의 형제가?
예, 예. 비장애 형제든 어쨌든 근데 뭐 비장애 형제고 장애 형제고 떠나서 자녀분들이
음.
이렇게 해가지고 큰 친구가 큰 아이가 예를 들면 그 누구든 자녀가 동생이 예를 들면 그 둘 중에 한 명에 별로 마음에 안 든대. 그러면 보실 거예요? 혹시?
아니 근데
근데 동생이 예를 들면 만나고 싶다 해서 이렇게 고민해. 엄마 나 사실 내가 책임이면 지금 지연이가 그렇다고 하는데 걱정되는데 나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까지는 난 솔직하게 얘기할 것 같거든요. 엄마 아빠한테 거짓말하진 않을 것 같아.
근데 그 사실을 알려도 저 같으면 그 사실을 알려도 저는 그냥 그냥
응. 아 근데 만나고 싶대. 그거는 no.
부모를 보고 싶다고 할 때?
응.
그러니까 부모가 보고 싶다고 하는 건 뭔가 그 다음 단계로 나가려고 보고 싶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만나는 게 아니고 만나다가 이제 우리는 둘이 합의를 했어.
음, 음,
미래를 함께 하기로.
음, 음,
그럼 그 다음 스텝이 이제 부모를 자연스럽게 만나서 인사를 하고 이런 거니까 인사를 오겠다고 하는 거는 거기까지 갔다는 거야. 둘이서 그게 합의가 됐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면 그거는 만나야지. 근데 이제
아, 만나실 거예요?
만약에 둘이 합의를 해서 우리 인사를 오고 그치.
그건 진짜 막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네.
그러니까 그거는 부모가 마음에 들건 마음에 들지 않건 당사자들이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들다고 해서 내 채림한테 물어봤거든요.
음,
마음에 안 드는데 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엄마가 반대하면 걔랑 안 만날 거야? 그랬더니 아니래요.
아, 그건 선배님도 마찬가지로.
그럼 어떡할 거야?
아니, 나는 나를 만나고 싶다고 하면 무조건 만날 거죠.
아니, 그러니까 만나는데 걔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예. 어.
걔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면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 상대방이.
음. 음, 음.
그렇다고 그래서 그거를 얘네들이 그 판을 뒤집을 건 아닌 거니까. 아니, 몰라, 채림이는 그래요. 그래서 근데
아, 여기 사연자분이 부모님까지 만나면 더 깊은 사이가 될 것 같아서 부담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부모님이 지금 알아야 되나 싶어요. 지금 꼭 알아야 되나. 왜냐면 지금 안다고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 뭐 우리 뭐 옛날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머리를 자르고 뭐 집에 가둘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달라지는 게 없고 사이만 안 좋아질 뿐이니까 그냥 지켜보면서 그냥 잘 좀 동생을 좀 잘 지켜볼 것 같고, 아, 내가 이 사연을 이렇게 보면서 참 힘들겠다, 이 언니는. 참 마음이 예쁜 친구인데 너무 힘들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우리 채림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얼마 전에 지연이 보면서 이제 지연이가 이제 뭐가 화가 나니까 뭐 이렇게 던졌어요. 뭘 던졌다는 얘기를 들었어. 교회 수련회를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얘가 이제 와가지고 막 해맑게 뭘 막 이렇게 하니까 내가 어우, 지연이 너무 귀엽다 막 이제 이랬다. 그랬더니 엄마, 사람한테 던지는 애가 뭐가 귀엽냐고 그러면서 얘가 막 뭐라고 하면서 그러는 거야. 너 그따위로 하면은 너 엄마 아빠 죽은 다음에 너 아무도 너 옆에 안 있으려고 그래. 막 이러면서 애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걸 보면서도 그래, 너는 참 우리가 죽은 다음에 지가 이제 어쨌든 챙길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 고민이 되겠다. 그러면서 막 나한테 뭐라 하더라고. 엄마는 쟤가 귀여워? 그러면서 엄마나 귀엽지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너무, 너무 싸가지 없지 않아?
똑똑하다. 아니요, 똑똑해.
원래 지 새끼는 다 이쁜 거야. 그래갖고 그랬거든?
아, 근데 은자 언니가 하나만 그대로 하시는데?
근데 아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 친구도 그러니까 채림이 같은 경우에 지연이가 너무 중증이니까 이런 고민을 안 할 거예요. 이런 고민을 안 하는데 어쨌든 다른 고민을 또 하는 거고, 이 언니분은 너무 동생이 너무 정말 예쁘게 잘 컸고 정말 누가 보면 비장애인처럼 보이는 정말 너무 훌륭하게 자란 동생이 이거가 또 사람을 만나고 뭔가 또 미래 설계를 하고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거니까 이것까지도 신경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참 아이고 힘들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그냥 지금은 뭐 언니도 알겠지만 승아 씨 말처럼 뭐 답이 없잖아. 그냥 지켜보고 그냥 비장애인들이 연애하는 것처럼 저도 저희 딸 마음에 안 드는 애 만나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가지고 그냥 지켜보고 그 다음에 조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으면 왜 그런지 좀 살펴봐 주고 그렇게 이렇게 잘 체크하고 엄마 아빠한테는 조금 나중에 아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미리 아셔가지고.
걱정만 늘게 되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동생이 엄마 아빠한테도 얘기할 거예요. 누구 만나고 있는지 난 소개도 시켜주고 싶어.
음.
이러면 뭐 그때는 그 의사를 존중할 필요도 있겠지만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 참 마음이 아프다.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